2026년형 현대 H2450 시그마 모터홈의 소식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 모터홈의 기준을 완전히 재정의하는 혁신적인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당연히 파워트레인인데요. 기존에 잘 알려진 6.0리터 V6 터보디젤 엔진이 탑재되지만 새로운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됩니다. 이로 인해 연비가 크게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시동 시 그리고 저속 주행 시의 정숙성이 혁신적으로 높아졌습니다. 더 조용해진 주행 환경은 캠핑의 낭만을 한층 더 배가시켜 줄 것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자동차의 최신 트럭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여 더욱 강인하고 세련된 모습을 띱니다. 대형 헤드라이트와 시그니처 그릴이 전면부를 장악하며 존재감을 한층 강조했고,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인 새로운 사이드 미러와 스커트 디자인은 주행 안정성과 연비에도 기여합니다. 또한 다양한 바디 컬러 옵션과 전용 그래픽 키트를 선택할 수 있어 개성 있는 나만의 모터홈을 꾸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부는 진정한 라이프스타일 공간으로 변모했습니다. 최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이 적용된 캐빈은 기존의 모터홈 개념을 벗어난 고급스러움을 선사합니다. 핵심은 완전히 새로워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터치스크린의 크기가 커지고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으로 개선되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은 물론 최신형 디지털 클러스터가 모든 주행 정보를 선명하게 제공합니다. 안전의 측면에서는 현대자동차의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현대 스마트센스가 풀패키지로 적용됩니다. 선행 차량과의 거리를 유지하며 정속 주행을 돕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물론 차선 이탈 경고 및 보조 기능, 후측방 충돌 경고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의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낮춥니다. 특히 모터홈의 특성상 중요한 후방주차 경고 및 카메라 시스템의 성능도 대폭 향상되어 좁은 캠핑장에서도 안심하고 주차할 수 있습니다. 2026 현대 H2450 시그마는 기술의 진화를 넘어 캠핑 문화 자체를 변화시킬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도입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과 실용성을 모두 잡았고, 한층 고급스러워진 내외장 디자인은 이동하는 집이라는 개념을 재정의합니다. 이제 모터홈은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모든 편의를 갖춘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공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도로 위의 안전을 책임지는 최신 안전 기술은 이 모든 경험의 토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2026년의 출시가 더욱 기대되는 현대의 새로운 모터홈, 여러분의 다음 여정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준비가 되었습니다.